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제니입니다. <laughs> 어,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자, 오늘 정말 중요한 주제로 갖고 와보았고, 그리고 어, 오늘도 화장실에서 <laughs> 만들게 되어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밖에 사람들이 있어서 시끄러워서 어, 오늘도 화장실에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제 몇 일 전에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좀 사건이 터지면서 어, 좀, 좀 하루 이틀 더 늦어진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어, 제 심령에 와닿는 어, 주님 말씀과 그리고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더욱더 알게 해준 주님의 말씀과 그리고 어, 성령님의 가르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도 내 집이 아니었구나 <laughs> 라는 주제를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무슨 소리지? 한국도 내 집이 아니라니? 어, 이 성경제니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이지? 하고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laughs> 자, 우리 형제자매님들은 제가 이제 항상 같이 소통을 하다 보니까 알잖아요. 우리 항상 같이 소통하잖아요. 그쵸? 제가 커뮤니티나 영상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이제 같이 소통을 하는데, 저는 이제 곧 한국에 돌아가게 되고, 근데 너무나도 신기한 점이 있다는 겁니다. 한국도 이젠 제 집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벌써 깨달아 버렸다는 거예요. <laughs> 벌써가 아니라 제가 이제, 이제 콜롬비아에 좀 있으면서, 시댁에 좀 있으면서, 자, 이제 한국에 가야지 하고 이제 막 준비를 하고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어? 전에와는 좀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확실히. 한국도 내 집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제 마음속에 드는 거예요. 전 주님이 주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마음을 이제 받고 나서 제가 계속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래, 한국이 왜, 왜 한국은 내가 내 고향이고 내가 태어난 곳인데 왜, 어, 왜 자꾸 내 마음속에서 한국도 내 땅이, 내 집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지? 이런 마음이 계속 드니까 그런 말씀을 또 찾아보게 되었고, 아, 이게 주님께서 주신, 성령님께서 주신 오늘 말씀이구나. 이걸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는 딱 마음이 들게 되었어요. 제 안에. 그래서 오늘 말씀과 함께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외국인인 이유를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순례자인 너희에게 내가 간청하노니 혼을 대적하여 싸우는 육체의 정욕들을 삼가라. 아멘. 자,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정체성을 올바르게 알아야 돼요.
애매하게 나는 이 땅에 살기도 하지만 천국에 가고 싶기도 하지만 이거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이 땅이, 이 땅에 거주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살아있다면, 네, 육이 살아있다면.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속해 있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거주는 하고 있어요. 근데 속해 있지가 않아요, 우리는. 우리는 외국인이고 떠도는 나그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에 정확히 써져 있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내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구절이에요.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나니. 아멘. 말씀처럼 우리 본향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천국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하늘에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매일 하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오시겠지. 저곳이 내 집이야. 이러면서 우리는 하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영원한 나라, 우리의 본향을 가기 전에 지나가는, 잠깐 잠깐 지나는 정거장 같은 곳이에요. 우리가 느끼기엔 뭐 팔십 년, 백 년이 뭐 좀 길게 느껴질 수 있지만 솔직히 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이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일 분 일 초 같기도 하고 일 분 같기도 하고 천 년 같기도 하시다는 거예요. 시간이 없다면 솔직히 일 년도 백 년도 별로 그런 건 차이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팔십 년? 많이 많이 살아 백 년? 정말 짧은 시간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정말 느끼지 않나요? 저는 스무 살 넘어서부터는 삼십 살 넘어서부터 시간이 참 빨리 간다고 느껴졌어요. 그건 너무 신기하게 제가 그리스도인 되고 나서는 막 시간이 빠르다, 시간이 느리다 이런 생각은 안 하게 됐어요. 시간을 안 따지게 되더라고요, 제가. 너무 신기하게. 그리스도인 되고 나서는요. 왜냐면 이제 그때부터 제가 이제 막 그리스도인 되기 전에는 막 스무 살 때 막, 아, 스무 살은 뭘 해야지. 아, 스물다섯 됐어. 아, 스물다섯은 뭘 해야 하고 있었어야 됐는데. 아, 서른 살 때 이미 성공해 있었어. 이런 시간 압박이 제가 정말 심했었는데 그리스도인 되고 나서는 그런 압박에 시달리지 않으니까 시간이 막 엄청 빨리 간다, 엄청 느리게 간다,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뭐 나이 먹었다 뭐 그런 얘기해도 뭐 관심도 없고 <laughs> 이제는. 왜냐면 어차피 이 땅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냥 잠시 지나가는 정거장 같은 곳이기 때문에 저에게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 시간, 시간이 뭐 길고 짧고 이런 것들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본향을 가기 전에 지나가는, 잠시 이 땅에 지나가는 역, 지나가는 곳이에요, 여기는. 정말로. 정말 제가 <laughs> 예수님을 믿기 전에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제일 이제 주위 사람들한테 했던 말이 있어요. 주위 사람들 분명히 알 텐데. 인생 즐겨. 욜로 욜로. 인생 뭐 죽으면 소용없어. 제가 이런 말을 참 많이 했어요. 제가 어렸을 텐데도, <laughs> 나이가 어린데도 막 스무 살 때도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했던, 스무 살 특히 중후반에 그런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인생 별거 없다. 미친 듯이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다 어? 가는 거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때는 이제 확실히 영원한 나라, 천국과 지옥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어? 뭐 얼마 살다 가면 끝이지 뭐 즐겨 막 미친 듯이 놀아 막 이런 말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런 마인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뭐 이렇게 뭐, 음, 막 내일은 없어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음, 정말 그랬던 것 같아요. 가치관이 제가 그리스도인 되고 나서 정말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런데 제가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있는 이유와 목적을 정확히 알게 되니까, 그때는 삶의 목적이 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제가 돈인가? 권력인가? 지위인가? 직업인가? 이게 삶의 목적이 뚜렷하지가 않으니까 인생 뭐 있어? 이런 마인드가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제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내가 왜 살고 있는 것인가에 대한 그 목적을 알고 명확해지고 이유도 명확히 알게 되니까 영원한 생명과 천국에 알, 특히나 이젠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알고 나서는 육체의 정욕을 즐기며 사는 것은 정말 무의미하다는 것을 제가 온전히 깨닫게 된 것이죠. 그때는 정말로 제가 주님 만나기 전에는 많이 공허했어요. 아, 내가, 내가 도대체 왜 살까? 무엇 때문에 살아갈까? 뭔가 이렇게 채워지지가 않을까? 이렇게 공허할까? 그런 생각을 제가 참 많이 했었는데 주님이었던 거예요, 그게. 지금은 주님이 계시니까 그게 채워지다 보니까 공허하지도 않고 만족감이 항상 생기고 그 내가 살아가는 목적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제 명확히 제시해 주시니까 성경을 통해서 뭐 살아가는데도 감사함을 느끼고 평안함을 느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땅은, 제가 살고 있는 이 땅은 그게 어디든, 옛날에 막 팔십 년대 막 그때는 뭐 미국으로 가면 미국 시민권을 따면 뭐 엄청나게 좋다 막 이런 얘기가 많, 막 많았다고 해요. 저는 구십 년대생이라 잘 모르긴 하는데 뭐 어디 시민권을 따면 좋다, 저기 시민권을 따면 좋다 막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다고 해요. 어디 선진국에 다, 다 가고 싶어 하잖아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근데 저는 이젠 제가 살았던, 이제 제가 태어나고 살았던 한국조차도 영원히 제가 살 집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나의, 내 집이 이 땅에, 이 땅에는 내 집이 없구나라는 것을 온전히 깨닫게 된 거예요. 정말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이제는 그들이 더 좋은 본향을 사모하니. 아멘. 곧 하늘의 본향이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하나님이라 불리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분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도시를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전 이걸 읽을 때마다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솔직히 저는 제가 호주에서도 좀 몇 년 살았고 다른 나라도 몇 번 가보긴 했는데 한국에서도 그렇고 항상 한국에서도 느낀 게 제가 항상 이제 주님 만나고 나서 영접하고 예수님 영접하고 나서 한국에 가서도 외국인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 집, 이 땅이 제 집이 아니라는 거를 제가 깨닫게 된 거죠. 주님의 은혜로. 그러니까 더 좋은 본향, 하나님 나라를 제가 사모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 땅은 없어질 땅인 거예요, 저에게는 이제. 그래서 가치 있는 것들을 절대 이 땅에 전 두지, 않, 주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가, 모든 가치를 하늘에 둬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 두는 게 아니라. 이 땅에 두는 가치를 자꾸 두는 사람들이라면 그 사람은 불신자입니다. 정말로. 그리스도인들은 내 모든 것, 금은보화를 다 하나님 나라에 쌓아요. 이 땅에 쌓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이게 정확해져요. 내 집이 어딘지가 이제 정확해지는 거예요. 말씀처럼 우리의 본향은 하늘입니다. 하늘. 전 이 말씀 너무너무 좋아요. 집에 가고 싶습니다. 저도. 정말 집에 가고 싶습니다. 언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데리러 오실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집에 가서 예수님이랑 정말 행복하게 같이 영원한 곳에서 살고 싶어요. 영원한 곳에서 예수님이랑 살고 싶어요. 특히나 어제 오늘 이곳에 있으면서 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가고 싶다.
주님이 계신 곳이 얼마나 좋은 곳일까. 제가 콜롬비아에 있으면서 매일매일 생각해요. 주님이 빨리 데리러 오셨으면 좋겠다. 주님이 예비하신 그 도시에 가고 싶다. <laughs> 이 땅은 내 집이 아니구나. 여기는 내 집이 아니야. 그런 생각이 제 마음속에서 맴돌고, 천국은 얼마나 좋을까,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제 머릿속에서 맴맴 돌아요. 천국 시민권자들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지 않습니다. 더더욱 마지막 때에는 깨어서 들림받기를 원합니다. 땅만 보고 살아가는 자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보세요. 하늘을 보세요. 맨날 땅만 보고 스마트폰만 보면 거북목 됩니다. <laughs> 약간 조크였고요. <laughs> 하늘을 보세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그곳이 우리의 집이에요. 본향을 사모하십시오. 이 땅에 얽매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자, 우리는 또 이제 순교한 그리스도인 스데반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육 절. 그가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똑바로 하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서 계신 것을 보고 이르되 보라, 하늘들이 열리고 사람의 아들이 하나님 오른편에 서 계신 것을 내가 보노라 하매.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그가 하나님을 부르며 이르되 주 예수님이여 내 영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아멘. 정말 유명한 말씀 구절이죠. 스데반은 하나님 나라를 사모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렇죠? 사람들에게 돌팔매질을 당한 순간에도 그의 온 마음은 주님을 향해 있었어요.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하늘을 우러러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영광이 넘치는 천국의 그의 영원한 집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습니다. 이 땅에서 돌팔매질 당하는 것, 고난당하는 것, 순교당하는 것, 그런 것들은 나그네로서 하늘에 속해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겪어야 하는 운명이라는 것을 스데반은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이 땅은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스데반처럼 우리가 즐기고 놀고 누릴 것 다 누리면서 살고 싶은 그 땅, 이런 땅은 우리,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그런 땅이 아닙니다. 이 땅. 이 땅은 우리에게 사명이 있는 곳이고, 이 땅은 우리가 지나가는, 정말 우리, 우리는 나그네여야 돼요. 우리는 외국인이어야 돼요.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천년만년 즐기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 자신이 그리스도인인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땅에 쌓으려고만 한다? 내가 그리스도인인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의를 생각하지 않고 주님 나라를 바라보지 않고 이 땅만 바라보고 있다? 내가 지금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고 있는 것인가? 진짜 자신을 점검해보고 또 점검해봐야 됩니다. 내가 열매를 맺고 있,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나? 아니 이 땅의 열매들을 원하고 있는 건가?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는 것이에요. 때가 너무나도 급급한 이때예요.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준비되고 주님과 더욱더 소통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봐야 돼요. 자, 천국 간증을 하는 많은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다 똑같은 말을 해요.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결국은 다 똑같아요. 천국에 가는 순간 마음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예수님과 영원히 천국에 눌러 앉고 싶다고 다 매달립니다. 예수님께. 예수님, 천국에 가는 순간 다 그 말을 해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가는 순간 그리스도인들이 다 그 말을 해요. 예수님, 저 그냥 예수님이랑 여기 있고 싶어요. 여기 너무너무 좋아요. 주님과 예수님과 옆에 있는 주님, 예수님이 안아주시면서 지금이 너무너무 행복해요. <coughs> 저 이 땅에 가기 싫어요. 이 땅에 돌아가기 싫어요. 저 그냥 천국에서 예수님이랑 함께 있고 싶어요. 정말 너무 행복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다 매달려요. 다 간증하는 사람들이 다 똑같아요. 말하는 게. 예수님께 매달려요. 천국에 있고 싶다고, 남고 싶다고, 이 땅으로 다시 가고 싶지 않다고요. 천국은 그런 곳이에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천국이 좋으면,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좋으면 이 땅에 오기 싫다고 할까요? 우린 천국에 가고 싶습니까? 아니 이 땅에서 영원히 살고 싶습니까? 자신한테 물어보세요. 우리는 천국에 갈 그리스도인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성경 말씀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다 팔아서라도 가고 싶은 데가 천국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우리는 그 우리 본향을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의 집은 하늘에 있어요. 주님이 사모, 주님이 예비하신 그 도시예요. 얼마나 좋을지 기대하세요. 기대. 상상 그 이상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본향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왜 천국 가족인지 아세요? 우리가 영상을 보신 형제자매님들, 예수님을 영접하신, 어? 예수님께 속해 있는 형제자매님들, 천국 시민권을 가진 형제자매님들, 우리가 왜 천국 가족인지 아, 아십니까? 우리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같이 살 거예요. 영원히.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이죠. 혈육보다 더 진한 가족이에요, 우리가. 우린 절대 헤어지지 않아요. 우린 영원히 같이 사는 거예요, 천국에서. 그래서 저에게는 천국 가족들이 너무나도 소중해요. 너무나도 특별합니다. 왜냐면 저랑 영원히 살 가족들이잖아요. 혈육 가족은 제가 정말 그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그분들을 위해 중보하고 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 천국에 가지 않으면 나와 영원히 살 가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안타깝지만, 하지만 예수님을 영접한 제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은 저와 영원히 할 가족들이잖아요. 영원히 살 가족들이잖아요. 찐가족이죠, 찐가족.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계속 같이 공유하고 싶고 같이 본향을 사모하자고 계속 권유하고 말하는 거고 깨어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예수님 이제 곧 오신다고 말씀드리는 거죠. 우린 같이 가잖아요. 맞죠? 너무 좋아요. 예수님 믿기 전에는 가끔 인간관계에 대해서 되게 힘들어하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뭔가 필요해 만나는 건가 막 그런 생각들도 많이 하고 언제 떠나갈지 모르는 그런 관계라고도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예수님 만나고 나서 사실 제 인간관계가 더 넓어지고 더 좋아졌어요. 정말 예수님 만나고 나서 제 가족들이 이렇게 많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그리고 그 가족들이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같이 산다는 걸 아니까 너무나도 제 마음이 풍족하고 제가 사랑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겨서 너무나도 그것도 감사하고 그리고 서로 확실히 그리스도인이다 보니까 서로 사랑해주고 배려하고 그런 마음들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동적이고, 그래서 주님께 모든 것이 감사해요. 정말로. 너무 많은 복을 주셔서, 너무 사랑스러운 사람들을 저에게 붙여주셔서, 천사들을 붙여주셔서 정말 주님께 매일매일 감사한 마음입니다. 정말 제가 주님 만나고 감사, 감사, 사랑, 사랑을 많이 하는 이유가 감사할 것밖에 없고 사랑할 것밖에 없어서 그래요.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저에게 너무나 넘치는 사랑이 많아서 저도 항상 제가 사랑하는 천국 가족들에게 보답하고 싶고 그 주님의 사랑을 알리고 싶고 주님의 말씀을, 너무나 좋으신 말씀을 나누고 싶고 같이 찬양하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지기도 하고 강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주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것처럼 제 형제자매님들도 너무나 사랑한다는 것을 <laughs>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우린 가족이잖아요. 맞죠? <laughs> 항상 마음이 막 어, 형제자매님들의 위로와 사랑을 받을 때면 막 마음이 막 충만해지고 주님의 사랑을 받는 것도 너무나도 감사하고 너무나 충만한데, 그런데다가 주님을 사모하는 그런 제 천국 시민권을 가진 형제자매님들의 사랑도 받으니까 너무나도 감사하고, 저도 같이 사랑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항상 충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교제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본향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좀과 도둑이 넘쳐나고 있고 대환란 속으로 쑥대밭이 될 이곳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 본향은 하나님의 자녀분들 너무나도 행복하고 너무나도 좋은 곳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잖아요. 아, 아시죠? 하나님이 사랑이신 거. 그런 곳이, 사랑이 넘치는 곳이 이젠 우리가 살 천국이에요. 천국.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이 땅은 이제 대환란이 올 곳입니다. 영원한 곳이 아니고요. 안전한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도피처도 없습니다. 유토피아도 없습니다. 오직 대환란만이 남은 곳, 남은 곳이 이 땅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사탄이 권세 잡을 곳이 이 땅이에요. 우리는 사탄이 권세를 잡으려고 잡으려고 법을 만들고 막 전쟁을 만들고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나라를 바라봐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찬양을 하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은 곧 오셔서 우리를 데려갈 거니까요.
정말 꿈만 같아요. 전 솔직히 <laughs> 빨리 가고 싶어요. 주님 나라 얼마나 좋을지 몰라요. 얼마나 좋을지 상상을 못하겠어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랑 손잡고 막 뛰는 생각을 해요. 얼마나 좋을까. 예수님한테 사랑한다고 감사하다고 막 표현하고 싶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고 표현하다고 막 아이처럼 달려가서 안기고 싶고, 그런 생각들이 제 머릿속에 가득합니다, 요즘. 이 땅이 제, 제 집이 아니라는 것을 더욱더 느끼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분들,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정말 곧 오세요. 고개를 들고 우리의 본향을 바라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많은 짐승들이 네 발로 많이 걷잖아요. 많은 짐승들이 땅을 많이 보잖아요. 이렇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인간은 걸어다니는데 이제 눈을 위로 이렇게 많이 들 수가 있잖아요. 우리는 하늘을 봐야 되는 거예요. 하늘을. 우리는 서서 다니잖아요. 그 위를 계속 볼 수가 있잖아요. 하늘을 봐야 돼요. 우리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분들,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곧 오십니다. 우리 준비, 정말 준비돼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준비돼서 정말 휴거 신부로서 들림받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 오늘도 정말 말씀을 통해서 진짜 너무나도 하나님의 감사한 말씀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정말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분들, 형제자매님들이랑 항상 교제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 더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바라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붙들고 주님께 나아가고 서로 중보해주고 사랑해주고 같이 준비되고 같이 기름 준비하고 <laughs> 예수님 오셨을 때 마라나타 외치면서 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시겠죠? 아, 오늘도 어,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영상을 만들 수 있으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항상 제가 말씀, 어, 댓글에도 달고 그러지만 제가 주님 말씀을 하나님의 자녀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것은 뭐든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하는 건 없다고 전 분명히 생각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저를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어, 형제자매님들을 사랑으로 이끌어 주신 우리 주님의, 주님께서 다 하셨다고 저는 믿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다 하셨고요. 어, 이 모든 영광 주님께 올립니다. 저 너무나도 주님께 감사하고요. 어, 오늘 영상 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이!